어머나, 카라 머리카락이 작아요. <laughs> 아, 귀여워. 너무 예쁘다. 어, 두 장씩 찍자. 감사합니다. 띠양. 띠양. 우와, 뭐가 많은데 먹을 엄두도 안 난다. 너무너무 두근두근해서. 부들부들. 밥 먹으러. 저는 빵 앞에 앉았어요. 왜냐면 빵이 있기 때문이죠. 음, 과자랑 크림을 같이 먹는 것 같다. 크림. 음, 뭐지? 엄청 야들야들한 휘핑크림 같아요. 치즈. 음, 빵. 음, 냠냠. 다음 게 나왔어요. 네. 파마산 치즈. 아이고.
고기의 모양 각자 다 다른데?
부작용 남기는 거라고. 마음만은.
이 옆에는 뭐지? Potato mash 그건가?
감자? 뭔데요?
태어나 처음 먹어보는 맛인데? 약간 spicy한데 감자 질감인데 과일이 있을 것 같기도 하고 진짜 모르겠어요. 샐러리가 정복한 감자의 맛이에요. 어마어마한 밴에 탔습니다. 근데 빨간불이 나와요. 오, 엄청 넓고 티비가 있는, 일어서도 머리가 안 닿을 것 같은 차입니다. 밥을 맛있게 먹고 성수로 가는 중. 어디서 출발해도 성수를 갈 땐 항상 차가 막히는 것 같아요. 엄청 막히겠죠? 왜일까? 왜 성수 갈 때는 항상 차가 막히는데 성수에는 행사를 많이 하는 거죠? 우와, 장난 아니다. 카메라가 짱 많스. 카메라가 진짜 많다. 이거 처음 봅니다. 카메라가 되게 많죠? 입장, 입장! 입장, 입장! 핑크핑크한 파리나잇.
여러분 박수 칠 수 있는 거 알고 있어요? 조금 웃긴 것 같아서. 행사 잘 즐기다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Let's go.
오늘 이렇게 디올 애딕트 스텔라 샤인을 위해서 이렇게 빛내주러 오셨는데요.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또 저기 멀리 있는 분들도 잘 보이시는지 모르겠어요. 안녕하세요.
여기요, 안녕하세요.
C C forever. Thank you, thank you, thank you, thank you.
It's quite alright.
팔 엄청 아파.
I need you, baby, to warm my lonely night. I love you, baby.
인스타나 페이스북에서도 더 많은 소식을 받아볼 수 있어요. 놀러오세요.